이게 사용법을 알아보는 과정에서 이 영상까지 오셨다면 이 영상 하나로 정말 쉽게 사용법 정리해 드릴게요. 그 전에 꼭 확인하셔야 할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수수료 조건입니다. 이건 실력과 상관없이 출발선에서 갈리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제 채널과 비트겟이 협업해서 제공하는 전용 가입 링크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이 링크는 채널을 통해서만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이고 해당 링크로 가입하셔야 수수료 20% 할인 조건이 적용됩니다. 시작 전에 이 설정만 해 두셔도 확실히 체감이 달라집니다. 다만 조건만 챙겼다고 우리가 끝난건 아니겠죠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비트계 사용법 이후에 매매기준을 잡는데 도움이 되는 트레이딩 101 무료교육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서 설명드릴 예정 입니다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에 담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오셨다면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거 선택하셔서 회원가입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특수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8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체크박스 3개 체크해 주신 다음에 레퍼럴 코드 확인해 주시고 크리에이터 어카운트 눌러주시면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 클릭트 베리파이 눌러주신 다음에 퍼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과 같은 사진 3가지를 선택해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이제 KYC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겟 어플이 필요하기 때문에 비트겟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비트겟에 접속해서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세요. 그럼 이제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오는 코드를 한번더 확인해서 컨펌 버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비트겟 홈 화면에서 Verify 버튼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베리파이 나오 눌러서 서스코리아 선택을 해주시고요. 다음에 여권, 신분증, 운전면허증 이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고 진행해주세요. 저는 신분증으로 선택을 하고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이엠레드 누른 다음에 업로드를 눌러주시고 테이크포트 눌러주신 다음에 신분증 앞면부터 찍어주세요. 신분증의 뒷면도 똑같이 진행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셀카 인증 같은 경우에는 스타트 눌러주신 다음에 미국을 제외한 모든 국가 선택해주시고 계속 눌러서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트겟은 해외 거래소라서 원화로 바로 입금할 수 없어요. 그래서 국내 거래소에서 테더를 비트겟으로 보내야 합니다. 먼저 비트겟에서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 클릭하고 디포칫을 눌러주세요. 상단 검색창에 USDT를 선택을 해주시고 비트 네트워크가 여러가지 나오는데 TRC20을 선택하세요. 그러면 QR코드 옆에 주소가 나오니까 카피를 눌러서 복사해주세요. 그럼 이제 앞에 들어가서 좌측 상단에 거래소를 클릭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검색창에 테더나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하고 비트겟으로 보내고 싶은 만큼 테더를 매수해 주세요. 다음으로는 좌측 상단의 입출금을 클릭해서 좌측에 테더를 선택을 하고 우측 상단 출금을 눌러 주세요. 출금 수량을 입력하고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설정한 다음에 출금 신청 눌러서 확인 버튼을 눌러 주세요. 만약 화면이 안 넘어간다면 자금세탁방지법에 의해 원화를 입금한 지 24시간이 안 지났기 때문이에요. 24시간이 지나야 출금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아까 복사한 비트겟 주소를 붙여넣고 입금처에는 비트겟을 찾아서 선택한 다음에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고 아니요 눌러주세요. 이 채널 인증하기를 눌러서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해 볼게요. 이 화면에서 설명하기를 누르고 완료하면 업비트로 돌아가서 출금 상태 창을 확인해 보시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나올 거예요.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비트겟에서 확인해 보면 테더가 들어온 걸볼수 있어요. 그런데 테더가 들어왔다고 바로 선물 거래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현물 지갑에 있는 테더를 선물 지갑으로 옮겨야 합니다. 좌측 상단에 퓨처를 클릭하고 USDT 퓨처 눌러서 선물 거래 화면으로 가주시고요 여기서 우측 상단에 AVAILABLE 옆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전송 창이 나오게 되는데 FROM SPOT에서 TO USDT 퓨처로 설정되어 이 있는지 확인하고 코인은 USDT, 수량은 우측에 MAX 버튼 눌러서 전체를 선택하고 아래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전송이 완료가 됩니다 그럼 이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텐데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우측 상단에 크로스나 아이솔레이티드 중에 마진 모드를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크로스는 내가 가진 모든 증거금을 다 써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아이솔레이티드는 내가 투자한 금액만큼 거래하는 방식이에요. 쉽게 말해서 크로스는 위험이 크고 아이솔레이티드는 위험이 적어요. 그 옆에 레버리지 설정이 있는데 레버리지는 몇 배로 설정을 해야 할까요? 너무 높게 하면 손해볼 위험이 커져서 10배에서 20배 정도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리미가 마켓 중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마켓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마름모 모양을 움직여서 비중부터 설정을 해 주시고 오를 것 같으면 롱 버튼, 떨어질 것 같으면 숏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럼 이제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대이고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리크 프라이스는 청산 가격으로서 가격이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것을 방지할 수 있을까요? 포지션 상태창 우측 상단에 있는 Entire TPSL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면 익절가와 손절가를 미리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상단에는 익절라인, 하단에는 손절라인인데 여기 원하는 가격을 직접 입력을 해주시거나 밑에 있는 이 마름모를 움직여 주시면 ROI로 손절가를 세팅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텐데요 하단에 Close Prize 부분에 원하는 가격을 직접 적어서 지정가로 포지션 종료해 주셔도 되고 플래시 클로즈 눌러주시면 시장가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실 수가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비트겟에서 선물 거래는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트레이딩 101을 꽤 충분히 사용해본 입장에서 후기를 말씀드리면 단순히 강의를 몇개 두고 끝나는 플랫폼은 아니라는 느낌이 가장 컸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솔직히 무료 교육 플랫폼이면 다 거기서 거기겠지라는 생각으로 가볍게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트 들어가 보니까 구조 자체가 일반적인 강의랑 많이 다르더라고요. 보통은 차트 설정이나 기법부터 설명하면서 그대로 따라하게 만드는 방식인데 트레이딩 101은 그런 흐름이 아니라 시작부터 제 매매 성향을 먼저 정리해주는 방식이었습니다. 몇 가지 질문을 통해 제가 어떤 스타일의 매매에 가까운지 어떤 기준을 중심으로 접근하는 게더잘 맞는지를 간단하게 정리해주는데 이 과정만으로도 매매를 바라보는 기준이 꽤 정돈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후 강의들도 그 성향을 바탕으로 단계별로 이어지다 보니 하나하나 억지로 외우는 느낌이 아니라 흐름을 이해하면서 쌓이는 구조였습니다. 그대로 강의 듣고 매매일지까지 병행하면서 한달 정도 실제로 매매를 해봤고 결과는 수익률 53% 였습니다. 물론 수익도 의미 있었지만 지금은 최소한 어떤 관점으로 접근하고 있는지는 분명히 알고 매매를 하게 됐습니다. 수익 인증 페이지를 보면 13%, 28%, 50% 이상 수익을 기록한 사례들도 다양하게 공개되어 있어서 신뢰가 갔습니다 영어 강의이긴 하지만 번역 퀄리티도 괜찮고 차트 보면서 바로 연습할 수 있는 구조라 무료 플랫폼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잘 만들어졌다고 느꼈습니다. 아니요. 법은 여기까지면 충분합니다. 이제 남은 건 실제로 해보는 거예요. 우선 고정 댓글에 있는 제 채널 전용 링크로 가입하셔야 수수료 20% 할인 조건이 적용됩니다. 이거 놓치면 그냥 손해입니다. 잊지 마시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